사십만 명이 시청해 주셨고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상담 드리다 보니까 어떤 걸 가장 궁금해 하시는지 알게 됐는데요. 내가 법인을 설립해도 되는지, 자녀를 주주로 넣었다가 자녀가 취업에 어려움이 생기는 건 아닌지, 법인 설립 괜히 법인세만 내는 거 아닌지, 대체 뭐가 이익인 건지 이런 걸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으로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내용만 압축해서 담았으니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절세는 임수정.
지난번 영상에서 가족법인 관련한 내용을 설명드렸었는데요. 많이들 관심 있어 하시고 궁금하신 사항들도 많이 문의 주셔서 그걸 정리해서 이 탄을 만들었습니다.
질문이 참 많았어요. 법인 만드는 게 일 년 매출액 기준이냐, 순이익이냐, 기준은 도대체 얼만 거냐, 자녀가 주주로 들어갔는데 대기업 나중에 취업할 때 뭐 방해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은 저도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우선 법인은 언제 설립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게 단순하게 한 가지 지표로 법인 설립의 유불리를 판단드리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주주를 어떻게 구성해서 법인을 설립하여 이 법인으로 투자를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실지, 법인에서 발생하는 자금을 어떻게 운용하실지, 이 법인을 운영하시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종합적으로 알아야 유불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목적이 뭔지 상황은 어떤지에 따라서 케이스마다 다 다르다는 거네요. 그럼 거꾸로 이런 경우에는 굳이 법인은 안 해도 된다, 이런 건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건 가능할 것 같아요. 문피디님 말대로 이런 경우에는 법인 설립 굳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임대소득이 발생하지만 그 임대료로 생활을 하셔야 하는 분들, 그리고 금융소득이 발생하지만 그 이자나 배당을 받아서 그걸로 생활하시는 분들, 본인이 적용되는 그 종합소득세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그 구간대까지는 안 가시는 분들, 법인이 돈을 벌고 법인세를 납부하고 그게 최종 주주한테 올 때 다시 한번 세금이 과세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매해 발생하는 소득을 생활비로 다 쓰셔야 하는 분들은 법인이 법인세 내고 그걸 바로 또 개인한테 가져와야 되는 상황에서 크게 실익이 없을 수 있거든요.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듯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없어요. 법인도 마찬가지예요. 장점이 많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본인 상황에 맞는 의사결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무사님, 질문 중에도 있었는데 미성년자가 주주를 해도 괜찮냐, 이 질문이 좀 있었거든요. 저도 궁금한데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제 없습니다. 주주는 그야말로 그 법인에 투자한 사람이에요. 거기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일을 하는 사람은 임직원이겠죠. 임원이나 직원이요.
아, 그럼 대표이사는 어떤가요?
대표이사는 그 법인의 임원이에요. 법인 경영을 하는 사람을 말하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대부분 주주이면서 대표이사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내가 그 법인의 주인이면서 경영도 하는 구조를 말해요.
그렇지만 그게 꼭 일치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대표이사가 꼭 주주가 되어야 하는 거 아니고요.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 명의로 이천만 원 정도씩 그 증여를 해주시고 그걸로 삼성전자 주식도 사주시고 해외 주식에도 투자하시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미성년자도 주주가 될 수 있어요. 비상장법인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물론 상장 주식 사는 것보다는 좀 절차적으로 서류 챙길 것들이 좀 있어서 수고스럽긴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법인 설립 시 들어가는 자본금만큼은 부모님께서 증여를 해주셔야겠죠. 증여세 신고도 이행하시고요.
미성년자도 삼성전자 주식 살 수 있는 것처럼 비상장 주식 보유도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니까 어, 이건 바로 이해가 되네요. 아, 또 있는데요. 오늘은 질문 진짜 많습니다. 어, 제가 만약에 A법인의 주주예요. 근데 또 B법인을 뭐 설립을 해가지고 여기 법인의 주주가 돼도 괜찮나요?
네, 문피디님 삼성전자 주식 가지고 있으면 엘지전자 주식 못 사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비상장법인의 주식도 마찬가지로 내가 A법인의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B법인, C법인 주식을 소유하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법인을 꼭 한 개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설립해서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리고 자녀가 비상장법인의 주주로 되어 있는데 대기업 취업해도 되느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회사 취업 규칙에는 겸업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주주이면서 임원인 경우에는 취업에 지장이 있을 수 있지만 임직원이 아닌 그저 주주인 경우에는 취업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주는 그 법인에 투자를 한 사람이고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니까요.
이 정도면 법인의 기본 개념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아직 부족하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일 편 링크 달아놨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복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돈이 되는 꿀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법인은 어떻게 운영해야 되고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나요?
가끔 어르신들 중에서 법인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내 명의로 되어 있지 않으면 내 재산이 아니다. 내 마음대로 쓸 수도 없는데 그게 무슨 내 재산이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사실 내가 통제할 수 있으면 그건 내 재산인 거죠. 법인 명의의 재산이지만 그 법인의 주인은 나이고 우리 가족이에요. 법인 명의로 되어 있지만 그 재산의 처분 여부는 주주인 내가 결정하고 법인 재산을 어떻게 쓸지도 내가 결정을 해요. 즉 내가 통제할 수 있지만 내 개인 명의와 분리해서 재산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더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병의원 원장님들을 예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원장님들이 현재 현업에서 엄청 열심히 일하시면서 돈을 벌고 계세요.
그런데 언젠간 은퇴도 생각하시잖아요. 개개인에 따라 은퇴를 생각하시는 나이는 다르시겠지만 예를 들어 내가 한 육십 세 혹은 칠십 세까지는 진료를 할 거고 그 이후엔 내가 쉬면서도 노후를 잘 보낼 수 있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아야겠다, 이런 계획들 세우실 텐데요. 지금 소득이 많이 발생하니까 생활비 외에 여유 자금은 법인에 쌓아두시고 법인으로 투자하시고 자산을 축적하셔서 나의 은퇴 이후의 소득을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노동소득과 자본소득을 분리해서 운용하시는 거죠. 우리가 돈을 벌면 일부는 쓰고 일부는 저축을 하고 그 종잣돈으로 투자를 해요. 그런데 소비든 저축이든 내가 번 돈에서 세금 다 내고 남은 자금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 모든 걸 다 내 개인 명의로 하면 세금이 너무 많아서 가처분 소득이 줄어드니까 법인을 하나 만들어서 명의를 분산하는 거예요. 법인으로 투자를 하면 낮은 법인세만 납부를 하고 나머지 자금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투자를 할 수 있는 재원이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투자를 잘 해서 법인을 부자로 만든 다음에 내 노후에 내가 쓸 만큼만 소득세를 내고 가져오는 거예요. 얼마나 든든해요.
아, 이런 분들이 쓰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 소득이 너무 많아서 세금을 과하게 낼 것 같은 분들, 이분들은 법인을 만드셔서 그걸 분리하고 그 돈으로 또 재투자도 하시고 노후를 준비하시는 게 좋다는 그런 뜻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은퇴 이후에 가장 큰 문제로 다가오는 게 건보료, 건강보험료죠. 소속이 없어지면 직장 가입자에서 지역 가입자로 전환이 되시거든요. 그럼 뭐가 달라질까요? 기존에는 소득에 대해서만 건보료가 부과되던 게 지역 가입자가 되면 소득뿐 아니라 재산에 대해서도 건보료가 측정이 돼요.
아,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에 대해서도 건보료가 부과된다. 이게 진짜 엄청난 포인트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은퇴하고 자녀들이 직장 생활하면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록을 하셔서 건보료 부담을 좀 줄이시곤 했었는데요. 요즘은 피부양자 요건도 많이 강화가 돼서 재산이나 소득 요건에 걸리셔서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은퇴 이후에 내 법인에 취업을 하는 거예요. 임대법인이라면 직접 뭐 건물 관리도 하시고 법인에서 투자 활동을 하시고 그러면서 일을 하시는 거죠. 그럼 다시 직장 가입자가 되시면서 건보료도 좀 줄이시고요. 은퇴 이후에는 사업소득이 발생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때 법인에서 월급도 받고 돈이 필요하시면 배당도 받으셔서 나에게 꾸준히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 거죠. 과세 이연 효과라는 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법인에서 소득이 발생했을 때 낮은 법인세를 납부하시고 번 돈은 재투자를 하면서 법인 자금을 개인화시키는 시기를 조절해서 세금 납부하는 시기를 뒤로 늦출 수 있으니까요.
법인이 과세 이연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게 이제 확실하게 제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인이 소득이 발생하면 일단 법인세를 납부를 하는 거고, 법인 돈을 개인화시키는 시기를 조절해서 세금 납부하는 시기를 본인이 선택할 수 있으니까 소득이 많지 않을 때 법인 돈을 빼오면서 이렇게 운용을 하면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세무사님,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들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에는 주택은 말고 뭐 상가 이런 쪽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부동산 말고 법인으로 주식 투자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좋은 질문인데요. 법인으로 주식도 살 수 있고 채권도 살 수 있어요. 법인으로 투자할 때 장점이 또 있어요. 개인이 해외 주식 양도하면 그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양도소득세 납부하잖아요. 그런데 손실이 나면 어때요? 세금을 돌려주지는 않아요. 개인의 경우에는 당해 연도에 발생한 이익과 손실은 상계할 수 있지만 해를 달리할 경우에는 그게 상계가 되지 않아요. 이건 부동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투자를 하다 보면 어떤 해에는 이익이 많이 나고 또 어떤 해에는 손실이 나기도 하겠죠. 법인은 손실이 나면 그걸 결손금으로 기장을 해놨다가 다음에 이익이 났을 때 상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작년에 해외 주식 처분 손실이 천만 원 발생했고 올해는 이익이 천만 원 발생했다면 작년 손실 천만 원과 상계해서 세금이 안 나오는 구조가 되는 거죠.
손실까지 그걸 상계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개인은 이익이 나면은 세금을 걷고 손실이 나면 그냥 세금도 안 나오고 이렇잖아요. 근데 법인은 손실이 났을 때 그거를 이익 난 거랑 딱 퉁칠 수 있으니까 그게 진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부동산도 처분 손실이 만약에 나면은 묻어놨다가 다른 이익이랑 상계 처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개인이 부동산을 양도해서 양도차익이 발생하면 양도소득세를 납부하시죠. 그래서 그 해에 양도차익이 크게 발생하는 부동산이 있을 때 양도소득세 절세 목적으로 애물단지 부동산을 같이 처분하기도 해요. 애물단지라는 거는 투자를 좀 잘못한 부동산이겠죠. 취득한 가액보다 오히려 값이 떨어진 그런 부동산이요. 그런 거 같이 가지고 계시면 그냥 그 해에 양도를 같이 해버리는 거예요. 그 양도 차손과 양도 차익을 통산해서 양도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으니까 손해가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해가 달라지면 손해가 난 부동산에 대해서는 어디에도 그걸 쓸 데가 없어요. 근데 법인은 그 결손금을 다음에 이익과 상계할 수 있으니까 개인보다 법인이 그런 점에선 장점이 많아요.
아, 세무사님 말 들으니까 사업을 크게 하시거나 아니면 계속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법인을 활용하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어, 맞아요. 의사나 변호사 같이 고소득 전문직들은 정말 이렇게 많이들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뭐 연예인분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왜냐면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좀 일정하지 않고 한꺼번에 일시적으로 이제 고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법인을 활용하면 좋으시죠. 그리고 내가 쌓은 부를 자녀에게 상속 증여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하신다고 보면 되죠. 그분들에게는 확실하게 유리하니까요. 그리고 이건 법인과는 상관이 없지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서 설명드릴게요.
개인의 과세기간은 무조건 그 해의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한 과세연도예요. 그래서 일 년에 두 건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하시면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와요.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 기한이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이 개월 내에 신고 납부하게 되어 있어서 이걸 다 이제 이행하고 나면 다 끝났다고 생각들 하시거든요. 그리고 다른 물건을 또 양도하시면 그건 별건으로 생각하세요. 그런데 그건 양도소득세 예정 신고를 한 거고, 같은 해에 다른 걸 또 양도하시면 그 두 건을 합산해서 양도소득세를 확정신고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율은 아시다시피 그게 누진세율 구조이기 때문에 두 건의 양도차익을 합산하면 당연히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구조예요. 지금 딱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요. 작년 시월경에 칠십 대 부부가 상속 대비한 증여 방안 등을 상담하러 오셨어요. 재산 보유 현황하고 계획 등을 쭉 제가 듣는데 부동산 비중이 너무 과다해서 부동산을 이렇게 정리하시는 중이셨거든요. 어, 상반기에 상가 건물을 이미 하나 양도를 하셨고 오래된 빌라를 소유하고 있는데 그걸 매물로 내놓으신 지 되게 오래되셨대요. 그래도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서 못 팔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매수 의사가 있으신 분이 오셔서 가계약을 한 상태로 이제 저한테 상담을 오셨어요. 두 건 다 되게 오랫동안 보유를 하고 계셔서 양도 차익이 좀 상당했었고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연말쯤 잔금을 치르고 그 자금으로 증여를 할 계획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저는 딱 듣는데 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아직 가계약 상태였으니까요. 양도 시기는 잔금일이잖아요. 그 잔금일을 십이월 말로 하느냐 일월 초로 하느냐에 따라서 양도소득세가 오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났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전혀 인지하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상반기에 양도한 건과 지금 양도하려는 빌라 그거를 합산해서 신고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아무도 안 알려주셨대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laughs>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진짜 여기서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하시면서 너무 다행이라고 그렇게 하고 가셨었어요.
뭐 간단하게 잔금 일정만 조정해서 세금을 오천만 원 이상 아끼신 거네요. 그분은 진짜 진짜 좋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 그쵸. 일반적으로 개인이 살면서 부동산을 양도할 일이 자주 있지는 않잖아요. 한 해에 뭐 두 건 이상을 양도하는 일이 흔한 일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많이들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셨다가 이런 일 있을 때 꼭 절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도 차익이 나는 부동산을 짧은 기간 내에 양도할 일이 있으면 잔금 시기를 조절해서 한 채는 그 해를 넘겨라, 혹은 반대로 양도 차익이 많이 나는 부동산을 양도할 때는 절세 목적으로 손실이 예상되는 물건을 같은 해에 처분해서 절세 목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세는 임수정.
세무사님께서 법인에 관련돼서 좋은 영상을 이렇게 연달아 만들어 주셨는데요. 너무 최고였습니다. 일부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질문도 많이 주셨을 텐데 오늘 영상으로 크게 정말 많이 해결되셨을 거예요. 유익했던 오늘 영상도 간단하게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첫 번째, 법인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전부 생활비로 쓰셔야 한다 이러신 분들은 법인 운영의 실익이 크지 않아요. 법인 설립 한 번 더 고려해 보세요. 두 번째, 미성년자도 주주가 될 수 있고 주주로 등재된 자녀가 다른 회사에 취업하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한 개의 법인이 아닌 여러 회사의 주주가 되는 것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세 번째, 법인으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투자 손실이 났다면 다음에 이익이 났을 때 상계 처리가 가능하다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더불어 개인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양도할 때 양도 차익이 많이 나는 부동산 양도할 때는 손실이 나는 부동산을 그걸 같은 해에 처분해서 양도소득세를 절세하는 방법도 알아두시고, 양도 차익이 나는 부동산 두 채를 단기간 내에 양도하실 때는 나중에 파는 부동산 잔금일을 다음 연도로 좀 조정을 하셔서 양도소득세를 절세하시기 바랍니다. 법인 관련한 질문이 많으셔서 그걸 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 만들어 봤고, 궁금증 해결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원시원한 세무 임수정 세무사였습니다.